안녕하세요. 이제 두 번째 표창입니다. 이제 제이 화 표창이에요. 이는 바람개비 형식으로 된 표창인데 바람개비 모양 같네요. 색종이는 네 장이 있어야 돼요. 이거 최강의 표창이 아니에요. 너무 얇아요. 이제 두 번째 이거 별 모양 같은 표창이에요. 이거는 이건 최강의 표창인 것 같아요. 너무 두꺼우니까 표, 최강의 표창이에요. 이 잘못하다 찢으면 아파요. 이걸 한번 던져볼게요. 역시 최강이네요. 이제 세 번째 별 모양 표창이에요. 총 색종이 열두 장이 있어야 돼요. 던져볼게요. 잘 던져지네요. 이건 최강의 표창 아닌 것 같지만. 이제 네 번째는 이거에 사색 표창이에요. 숫자 표창. 이거는 최강의 표창이에요. 던져볼게요. 그다음 마지막은 바람개비 형식과 같은 표창이에요. 던져볼게요. 이거는 최강의 표창이 아니에요. 너무 얇아요. 감사합니다.